오백육십육 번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이 나와 있고 우리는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의해서 m 플러스 n이 십육 그리고 두 근의 곱이 십인 것을 알 수 있어요. 자, 이것을 가지고 일단은 우리가 이 시그마의 값을 구할 것인데 먼저 괄호에 있는 것부터 구하는 게 우선순위입니다. 자, 그때에 우리가 일반항에 i도 있고 j도 있어요. 자, 그런데 여기에서는 j가 항의 번호이기 때문에 i는 상수일 뿐이죠. 자, 따라서 이것을 j가 일부터 n까지 i 플러스 시그마 j가 일부터 m까지 여기서 n입니다. n까지 j라고 놓는다면 이것은 상수이기 때문에 이것과 곱으로 나올 수 있고요. n 곱하기 i 플러스 이것은 항의 번호에 해당되는 문자, 자, 일 차입니다. 이분의 n의 n 플러스 일로 표현을 할 수가 있어요. 자, 이어서 이것을 다시 이것을 시그마에 적용을 시키면 이 다음 시그마에서는 i가 항의 번호가 되겠죠. 그래서 이 i가 문자이고요. n은 상수일 뿐입니다. 따라서 정리를 해주면 n은 상수이기 때문에 앞으로 나아갈 수 있고 플러스 여기는 이것이 지금 상수죠. 상수와 이것의 곱인 이분의 mn n 플러스 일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어요. 자, 이거 다시 정리를 해주면 이분의 m의 n 플러스 일이 되고 여기에 n이 곱해진 것입니다. 자, 그런데 여기에서 이분의 mn n 플러스 일이에요. 자, 공통인수가 이분의 이것과 이거 같죠? mn 그리고 m 플러스 일 플러스 n 플러스 일, 즉 m 플러스 n 플러스 이가 됩니다. 자, 우리가 구해놓은 것을 다 대입을 다시 해보면 m 플러스 n은 십육, mn은 십이 되니까 이분의 십에다가 십육 플러스 이가 되죠. 즉 오로 약분이 되고 십팔 곱하기 오가 되니까 구십. 답은 구십이 되겠습니다.